안녕하세요. 이번 수학익힘 풀이는 만을 알아볼까요? 에 대한 내용입니다. 수학익힘책 십 쪽, 십일 쪽인데요. 두 페이지에 일곱 문제가 있습니다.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선생님이 이거 간단하게 설명할 테니까 그 다음 여러분 문제를 풀어보세요. 자, 천이라고 하는 숫자 여러분 전에 배웠죠? 이 천이 여덟 개면 팔천이에요. 천이 아홉 개면 구천입니다. 그런데 천이 열 개 있으면 그것은 만이라고 해요. 우리가 지금 이 내용을 약속하고 교과서에서 같이 살펴봤어요. 여러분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일곱 문제 영상을 잠깐 멈추고 풀어보세요. 다 풀어보셨나요? 일 번부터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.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색종이가 여기 천장 이고요. 또 천장, 천장, 천장씩 해서 총 구천 장이 이렇게 있어요. 그렇죠? 구천 장이 있는데 지금 색종이 천 장을 더 더해준대요. 그러면 천 장씩 총 아홉 개에다가 하나 더 오니까 천 장씩 열 개가 있는 거죠. 자, 만은 구천보다 천만큼 더 큰 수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. 어떻게 알 수 있냐? 지금 원래 이렇게 있던 것은 구천이었어요. 그렇죠? 천 장이 아홉 개 있으니까요. 그런데 여기에 천 장이 더 왔어요. 그럼 이것까지 더해진다면 여기 이 네모 안에 있는 수는 천이 열 개니까 만이 되죠. 구천이 만이 되기 위해서는 천 장이 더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만은 구천보다 천만큼 더 큰 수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. 이 번 만이 되도록 묶어보세요. 만이라고 하는 것은 천이 열 개 있으면 그건 만입니다. 천을 열 개 묶으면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묶으면 이렇게 묶어서 만이 됐다라고 할 수 있겠죠. 뭐 묶는 방법은 자유롭게 묶어도 됩니다. 다만 묶은 곳에 천이 열 개만 들어가도록 묶어주면 돼요. 예를 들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묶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묶어도 만이 되도록 묶은 거예요. 묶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열 개만 되도록 묶어주면 돼요. 다음 페이지 가봅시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구천구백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는 만입니다. 우리 이거 수학 교과서에서 수직선 보고 했었죠. 구천구백보다 자, 백의 자리 백만큼 더 큰 수는 만이 되고요. 구천구백구십보다 자, 십의 자리 십만큼 더 큰 수가 만이 됩니다. 구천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만이 되겠죠. 이 내용을 잘 모르겠으면 수학 교과서에서 수직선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세요.
사 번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어, 이것도 비슷한 문제 풀었었죠. 일의 열 배가 십이 되고요. 십의 열 배가 백이 됩니다. 백의 열 배가 천이 되고요. 천의 열 배가 만이 되겠죠. 교과서에서도 설명했었는데 일에서 백이 될 때 이건 백 배라고 했죠. 그리고 십에서 천이 될 때도 백 배, 백에서 만이 될 때도 백 배입니다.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일에서 천이 될 때 이건 천 배가 되고요. 십에서 만이 될 때도 천 배가 됩니다. 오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만은 칠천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입니다. 자, 수직선을 그려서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여기를 칠천이라고 해볼까요? 그리고 한 눈금을 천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여기가 팔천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가 구천이 되겠죠. 그리고 천만큼 더 하면 만이 되겠죠. 수직선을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이해되죠? 한 눈금이 천입니다. 그러면 칠천보다 만이 얼마만큼 더 큰 수냐? 칠천에서 만이 되기까지 수직선 세 칸을 지나와야 하죠. 세 칸을 지나니까 총 삼천이 되죠. 천, 이천, 삼천. 따라서 만은 칠천보다 삼천만큼 더 큰 수입니다. 그리고 만은 팔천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냐? 여기에서 여기까지 두 칸이죠. 팔천보다 이천만큼 더 큰 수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두 문제 남았습니다. 그림을 보고 옳게 말하는 사람의 이름을 써보세요. 자, 여기에 천 원짜리 있고 백 원짜리 있고 십 원짜리 있어요. 자, 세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예준이가 천 원짜리 지폐 아홉 장, 백 원짜리 동전 일곱 개, 십 원짜리 동전 세 개가 있어. 한번 세볼까요? 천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천 원짜리 지폐 아홉 장 맞아요. 백 원짜리 동전 일곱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백 원짜리 동전은 일곱 개가 아니라 여덟 개가 있네요. 십 원짜리 동전은 세 개가 있어. 십 원짜리 하나, 둘, 셋. 어, 이것도 맞네요. 백 원짜리만 지금 예준이가 잘못 셌네요. 일곱 개가 아니라 여덟 개 있습니다. 백칠십 원이 더 있으면 만 원이야 라고 서윤이가 말하는데요. 우선 이게 얼마 있는지 봐야겠죠. 천 원짜리 지폐가 아홉 장 있으니까 구천 원입니다. 백 원짜리가 여덟 개 있으니까 구천팔백 원이 되고요. 십 원짜리 동전이 세 개 있어요. 그러면 삼십 원이 되겠죠. 구천팔백삼십 원이 지금 여기 가지고 있는, 나와 있는 그림 속에 있는 돈이에요. 자, 백칠십 원이 더 있으면 만 원이야. 자, 이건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수직선을 그려봅시다. 여기가 구천팔백삼십이에요.
그리고 여기가 만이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구천팔백십씩 띄어세기 해볼까요? 구천팔백사십, 구천팔백오십, 그리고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그리고 백. 근데 여기 백인데 이 백은 지금 구천팔백, 아니 구천구백이 되겠죠. 그렇죠? 구천구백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천구백입니다. 됐나요? 구천팔백삼십에서 구천구백이 되기까지 칠십만큼 필요했죠. 그런데 구천구백에서 만이 되기까지 얼마가 더 필요해요? 구천구백보다 백만큼 더 큰 수가 만이잖아요. 구천구백보다 백만큼 더 큰 수가 만입니다. 따라서 구천삼백칠십이 있는데 구천구백까지는 칠십이 필요하고 그 다음 구천구백에서 만이 되기까지 원래 이게 더 길어야 돼요. 그런데 지면상 그릴 수가 없어서 요만큼만 그렸는데 구천구백에서 만이 되려면 또 백이 필요하죠. 따라서 칠십과 백이 필요하니까 백칠십 원이 더 있으면 만 원이야. 서윤이가 맞는 말이죠. 자, 우진이 한번 볼까요? 돈을 모두 합하면 만 원이 넘어. 아니에요. 돈을 모두 합하면 구천팔백삼십 원이 됩니다. 그래서 맞는 말. 옳게 말한 사람의 이름을 써보세요. 옳게 말한 사람은 서윤이가 됩니다. 마지막 칠 번. 지원이는 만 원을 모두 사용하여 생일카드와 팔천 원짜리 선물을 샀습니다. 지원이가 산 생일카드는 얼마인가요? 자, 만 원짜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을 모두 사용했대요. 사고 거스름돈이 있거나 하지 않고 만 원짜리를 다 사용했대요. 자, 만 원이 있는데 생일카드와 팔천 원짜리 선물. 자, 만 원 중에 팔천 원짜리 선물을 샀어요. 그리고 생일카드를 샀겠죠. 자, 만 원이 있었는데 팔천 원을 썼습니다. 그러면 여기 선물이 얼마였을까요? 아니, 선물이 아니라 선물은 팔천 원이고 생일 카드가 얼마였을까요? 두 개 합쳐서 만 원이 돼야 되거든요. 우리가 팔천에서 얼마나 더 있어야 만이 됐죠? 여기 나와 있네요. 만은 팔천보다 이천만큼 더 큰 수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카드가 이천 원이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생각해 보세요. 생일 카드가 만약에 천 원이었어요. 그러면 카드 천 원에 선물 팔천 원이니까 구천 원밖에 안 되죠. 그러면 천 원이 남아요. 그런데 모두 사용했다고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천 원보다 더 많을 거예요. 삼천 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. 생일 카드를. 그러면 생일 카드 삼천 원, 선물 팔천 원이면 만 원을 못 사죠. 삼천 원보단 더 작을 거예요. 이런 생각을 안 하고, 아, 바로 이천 원이면 되겠네. 만 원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해도 좋고요. 그게 어려우면 우리가 비슷한 어떤 수를 어림해 보면서 어떤 수보다 더 많아야 하는지, 가격이 더 높아야 하는지, 가격이 더 저렴해야 하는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는 지원이가 산 생일 카드가 이천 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오늘 수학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